잘못된 뉴스라 생각했습니다.
꿈을 꾸었단 말이에요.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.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. 후회 없이 꿈을 꾸었단 말이에요.
부산의 날을 지원하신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는데요. 이 일을 당한 국민들을 위해서 국회의원이 이렇게 직접.
장제원이 두렵습니다. 무섭습니다. 새로운 국회가 만들어지면 저는 긴 터널에 들어갈 겁니다. 이제 잊혀질 겁니다. 잊혀지는 것도 두렵고 터널에 들어가서 어두운 것도 무섭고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 너무 감사한 마음 갖고 있습니다. 저를 발탁해서 중심 인물로 만들어주신 게 우리 윤석열 대통령 아닙니까? 많이 참으시고 많이 또 참으시고 해서 3년 반 후에 퇴임하실 때 그런 성공한 대통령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날 잘 키워주셔서 고맙습니다. 어머니 99세까지만 살면 제가 반드시 재기하겠습니다. 어머니 건강하세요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앞으로 또 선거할 것 같아 근데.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.